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제네시스의 지브이에이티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내놓은 모델 가운데 가장 큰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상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고 해도 현재로서는 과언이 아닌 그런 모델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돌아온 지브이에이티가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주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승차는 일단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의 육 인승이고요. 사륜구동입니다. 여기에 popular 패키지가 더해졌고 이외에 추가적으로 옵션들이 웬만한 건 거의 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풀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정말 다양한 옵션들을 넣었고, 외장 컬러는 비크블랙, 실내 인테리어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긴 했지만 all black 원톤으로 마감된 인테리어를 보고 계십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외관에서는 뭔가 디자인의 변화가 크게 나타난 부분은 없습니다. 정말 눈을 씻고 찾아봐도 딱 한 가지의 변화가 있을 뿐인데요. 바로 포피스톤 캘리퍼가 들어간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었다는 점인데요. 어, 기존에는 이 점 오 모델 같은 경우에 그냥 일반 네, 투피스톤 캘리퍼가 적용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었고, 삼 점 오 리터 터보를 선택해야지만 이 포피스톤 브레이크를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는 좀 더 이 고객들의 니즈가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차가 너무 큰데 브레이크가 좀 밀리는 거 아니냐, 제동 성능이 좀 아쉽다라는 의견을 받아들였는지 이번에는 전 모델의 이십 인치 이상의 휠을 선택하기만 하면 이 브레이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캘리퍼 컬러를 바꿨죠. copper 컬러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고, 이 점 오 모델과 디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실버 컬러의 캘리퍼를 넣어주고 있어요. 실제로 제동 성능도 꽤나 좀 더 균일하게 비례 제어가 되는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주행하면서 좀 더 브레이크를 믿고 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시각적으로 보이는 만족도뿐만 아니라 그렇게 좀 실제로 느껴지는 성능 또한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이외에는 사실 기존의 디자인 그대로예요. 휠도 바뀌지 않았고 하다못해 몰딩류 하나도 손을 대지 않았어요. 그만큼 디자인 완성도가 상당히 높았고 굳이 페이스리프트를 하지 않는 이상 변화를 줄 필요까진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제네시스의 G 매트릭스 패턴을 이용한 당당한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고, 그리고 방패무늬의 그릴 또한 멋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매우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장, 전고, 전폭 모두 다 상당한 수치를 자랑하고 있죠.
국내에서는 뭐 대형 에스유브이라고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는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존재감만큼은 진짜 확실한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에 이십이 인치 휠을 선택한 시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다만 이 휠이 너무 크다 보니까 승차감에서는 약간의 손해를 감수해야 된다는 점, 요건 제가 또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side view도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기품 있는 그런 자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간혹 roofline이 좀 뒤로 갈수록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색함을 갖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이러한 디자인은 굉장히 멋스럽게 잘 표현이 된 거거든요. 이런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브랜드나 모델이 많지도 않고, 그리고 에스유브이 가운데서도 좀 더 이 쿠페 형상을 가지지 않으면서도 상당히 날렵하고 또 우아한 모습을 자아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이 디자인이 뭔가 문제가 있다 혹은 불호다 이런 표현을 써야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가 지브이에이티를 통해서 상당히 디자인적인 시도를 많이 했구나 라는 걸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었고요. 사실상 이 차를 시작으로 제네시스의 디자인이 완전히 좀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뭐 딱히 흠을 잡을 곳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모습들을 표현을 해내고 있죠. 트렁크 부분의 디자인이라던가 혹은 뭐 테일 램프 디자인이나 범퍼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전에 없던 새로운 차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근데 뭐 디자인은 사실 개인의 취향이 상당히 많이 작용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개개인에 따라서 편차가 있을 수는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육 인승인데 삼 열 시트를 접으면 상당히 넓은 공간이 드러나고요. 그리고 또 삼 열 시트를 세우고 나면 넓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해도 뭐 작은 짐 정도는 충분히 수납 가능한 수준의 네, 최소 적재 공간은 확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로 한번 넘어와 보시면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순간 아, 굉장히 고급스럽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사실 눈에 보이고 손에 닿는 거의 모든 곳이 가죽 혹은 알루미늄 또는 뭐 금속재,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들로만 마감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필러 부분에도 스웨이드를 적용을 했는데 상당히 촉감이 좋아요. 이런 부분도 그렇고 또 스티치를 넣은 것들도 그렇고 시각적으로 봤을 때에도 만족감을 주고 또 촉각으로 느낄 때에도 상당히 만족감을 주는 이런 마감재들을 곳곳에 쓰고 있는 게 이 차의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가격대도 상당히 높고 또 포지션도 굉장히 고급차에 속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많이 신경을 썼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도 상당히 쾌적한 수준이에요. 물론 이 센터 fascia 부분에서 센터 터널로 넘어오는 쪽이 약간 부풀어 있는 형상을 갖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 무릎 공간이 여기를 매우 넓게 쓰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절대적인 공간으로 따져봤을 때에는 이게 결코 좁지 않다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모두 다 가죽으로 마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운전자가 느끼기에 좁다, 답답하다, 혹은 뭐 좀 싼 티가 난다 이런 부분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형이 되면서 내부 소재에도 좀 더 고급화를 진행을 했어요. 예를 들면 이 스티어링의 상단 커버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사출물에서 좀 더 고급스러운 소재로 변경을 했고요. 여전히 플라스틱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좀 더 고급스러워졌고 이 필러 부분의 내장재들도 D 필러에는 플라스틱이 적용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이렇게 스웨이드로 동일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또한 실내에 타 있으면 굉장히 정숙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네시스는 모든 유리를 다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유리가 다 solar glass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열 차단과 자외선 차단이 되는 유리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꼭 썬팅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효과는 보실 수 있다는 점, 요것도 제네시스가 갖는 매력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편의 사양도 뭐 온갖 게 웬만하면 다 들어있어요. 사실 글쎄요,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에 구매할 수 있는 차 중에는 이 차에 있는 편의사양이 전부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열선 통풍 시트, 뭐 surround view 기능, 반자율 주행 기능, 네, 주행 보조 기능도 물론 들어있고요. 여기에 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루프도 포함되어 있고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도 들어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있어서 좀 더 국내 소비자를 위해서 잘 포지셔닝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글쎄요, 일 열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굳이 꼽는다고 한다면 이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 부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뭔가 조작하기가 조금 사용성이 떨어진다라고 처음 시승회 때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아무래도 움푹 패여 있고 그립이 뭔가 손으로 딱 잡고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고 이렇게 돌리고 또 쓰는, 누르는 형태라서 어, 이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했었는데 이건 여전히 유지가 됐어요. 아마 shift by wire를 쓴 변속 다이얼과 동일하게 튀어나오게 하면 운전자가 좀 헷갈릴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사용 편의성보다는 좀 더 안전을 고려해서 이렇게 기존의 구성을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외에도 뭐 드라이브 모드 조작 다이얼과 터레인 모드, 그리고 카메라를 켜고 끌 수 있는 버튼들도 여기 마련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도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두툼하고 두껍고 좀 커다란 느낌을 줘요. 여기에 two spoke로 구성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저렴해 보이거나 값싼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우리 눈에는 쓰리 스포크나 혹은 포 스포크가 좀 익숙했기 때문에 이 디자인이 여전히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는 있다는 거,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소재나 공간이나 사실 딱히 흠잡을 곳은 없어요. 따져봤을 때 진짜 만족스러운 공간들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변화는 이 열에 있죠. 뒷좌석을 육 인승 네, 모델로 구성했을 경우에 좌우 독립 시트가 생기고 중앙에 이렇게 일 열처럼 armrest가 마련이 됩니다. 여기에 각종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와 또 공조장치 혹은 열선 통풍 시트 컨트롤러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마련이 되어 있고, 또 무선 충전 단자도 있고요. armrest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이 열에서 누려볼 수가 있어요. 또한 이 열 시트도 등받이나 엉덩이 받침대가 앞뒤로 모두 다 조절이 되는 전동식 컨트롤러를 쓰고 있습니다. 또 릴렉스 모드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브이아이피 의전을 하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실제로 이 조수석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밀고 나면 이 조수석 뒷자리 쪽은 정말 브이아이피를 모셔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어느 정도 좀 다리를 꼬고 있어도 될 만한 그런 수준의 공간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네, 브이아이피들을 모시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혹은 가족과 함께 할 때 아이와 아내가 함께 탈 수 있는 그런 뒷좌석의 넓은 공간을 마련해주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네요. 또한 일반적으로 좌석을 놓고 봤을 때에도 뭐 성인 네 명이 타기에 충분히 넉넉한 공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성인이 타기엔 좀 어렵고요. 아이들이 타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의 불편을 감수하면 괜찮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전동식 블라인드가 이 열에 들어가 있어요.
이 점도 상당히 매력 포인트가 되죠. 뒷좌석 탑승자에게 전동식으로 sunblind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큰 매력이 되고 또 듀얼 모니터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내비게이션이나 다양한 인포테인먼트를 활용한 멀티미디어 감상, 그리고 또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차의 모습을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 부동산, 날씨, 골프 뭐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또 하나의 매력이 되고 있죠. 다만 뒷좌석에도 이제 굳이 한 가지 흠을 잡는다고 한다면 완전히 브이아이피 전용이라고 느껴지진 않는 부분이 허벅지 있는 부분이 완벽하게 좀 서포트를 해주진 않는다는 점. 뒤에 앉아 있으면 약간 이 허벅지 아랫부분이 살짝 뜹니다. 아무래도 공간 확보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플래그십 세단만큼의 그런 안락함까지는 기대하기 조금 어려웠다는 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대부분이 일 열에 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거기 때문에 owner driven 성격을 갖고 있으니까 이게 뭐 아주 큰 흠이라고 하긴 좀 어렵겠죠. 에스유브이라고 하면 의례 숙명적으로 갖고 있는 어쩔 수 없는 아쉬움이 지브이팔십에도 느껴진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일단 이 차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사 기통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은 삼백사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사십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자랑하고, 여기에 팔 단 변속기를 통해서 이엘에스디로 네 바퀴를 모두 다 굴려주는 사륜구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 현가장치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이 감쇄력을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사실 제네시스가 갖고 있는 대부분의 기술력을 이 안에 모두 다 넣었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닙니다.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인데 이 차의 공차 중량이 이 톤이 훨씬 넘어가거든요. 이 톤이 넘는 대형 에스유브이를 굴리는 데에 글쎄요, 주행을 하면서 딱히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워낙에 두터운 토크가 잘 서포트를 해주고 있고, 또 삼백사 마력이라는 출력이 웬만한 고속 영역에서는 힘의 부족을 느끼기 어렵게 잘 커버를 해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브이식스 자연흡기의 웬만한 대배기량 엔진들과 겨뤄도 전혀 아쉬움을 느끼긴 좀 어려웠습니다. 주행을 할 때 아, 뭔가 힘이 많이 부족하다, 뭐 나가는 게 좀 답답하다, 이런 느낌을 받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이 정도 급의 차를 탄다면 막 그렇게 목숨 걸고 달리시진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간혹가다 추월 가속이 필요할 때라던가 또는 뭔가 급박한 상황에서 어느 정도 여유롭게 쭉쭉 밀어주는 그런 가속력을 원하시는 거지, 폭발하듯이 막 튀어나가고 날렵하게 뭐 칼질을 하고 이런 걸 원하시는 소비자는 없으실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따져봤을 때 출력이 부족하다? 이건 약간 맞지 않는 이야기 같습니다. 실제로 이 차를 타고 약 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해봤는데 묵직하게 나가긴 하지만 힘이 뭐 부족하고 가속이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기는 어려웠어요. 제로백도 한 칠 초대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면 일상주행용으로 타긴 충분하죠. 그리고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는데 토크 컨버터 방식이 들어가거든요. 대부분은 변속 충격 같은 거 느끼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차 중량이 워낙에 많이 나가고 또 차체가 크고 또 엔진도 터보 엔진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그 저단에서 변속 충격 같은 게 약간씩은 있습니다. 여-, 이건 이 시승차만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시승을 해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느끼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단에서 이 단 넘어갈 때, 그리고 이 단에서 삼 단 넘어갈 때까지는 약간의 변속 충격이 있는데 이게 뭐 아주 크게 거슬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어, 있네? 이렇게 느껴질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시승을 통해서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엘에스디가 들어가 있죠. 좌우 구동력 배분을 좀 더 스마트하게 해주는 전자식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지브이팔십을 타고 winding을 즐기실 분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기능을 뭔가 십 분 활용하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다만 오프로드에선 좀 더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심에서 운전하고 다닐 때 그 기능의 효과를 이 차로 느낀다? 그건 좀 쉽지 않은 일 같고요. 다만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바퀴를 모두 다 굴려주는 사륜구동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도 평상시 이제 정속주행으로 쭉 크루징을 할 때에는 거의 뒷바퀴만 굴려요. 그러다가 뭔가 가속이 필요하거나 혹은 노면 상황이 바뀌거나 또는 험로에서 탈출해야 되거나 할 때 차가 알아서 구동력을 앞바퀴와 뒷바퀴로 나눠서 배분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운전자가 사실상 신경 쓸 일은 거의 없고요. 다만 정말 험준한 지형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이 터레인 모드를 눌러서 snow, mud, sand 이렇게 모드를 바꿔주면서 주행을 하면 좀 더 유익해지겠죠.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가 들어가 있긴 한데 이 차가 이십이 인치 휠을 선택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모든 영역에서 승차감이 좀 딱딱한 편이긴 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승차감에서의 아쉬움이 좀 드러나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휠 사이즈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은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브이팔십을 선택하시면서 좀 더 고급차다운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한다 하신다면 이십 인치 휠을 선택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좀 로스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은 정말 예쁘고 또 주행 성능에서는 약간의 탄탄한 느낌을 받을 수는 있는데 일상적인 주행에서의 이 부드러운 승차감은 손해를 보셔야 된다는 거, 요거는 여러분께서 각자 취향에 따라서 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기존의 제네시스다운, 그리고 뭔가 그 고급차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이십 인치 휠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독일차들의 주행감에 좀 더 익숙하시고 저는 뭐 단단한 승차감 좋아요, 혹은 뭐 에스유브이니까 좀 탄탄해도 되죠, 뭐 딱딱해도 되죠 하신다면 이십이 인치 휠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잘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약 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타는 동안 리터당 구 점 육, 뭐 구 점 칠 요 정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시내 주행도 어느 정도 했고요. 고속 주행도 좀 했고 국도에서도 많이 탔습니다. 사실상 국도 주행이 대부분이었는데 연비가 좋진 않죠. 일단 좋은 연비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막 나쁜 연비라고 하기도 좀 어려워요. 왜냐면 이 차가 지금 이 톤이 일단 넘고 상당히 대형 에스유브이인데다가 엔진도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에 삼백 마력이 넘는 출력을 갖고 있으니까 사실상 이 정도면 꽤 선방한 수준이죠. 그리고 가솔린 엔진 치고는 꽤 잘 나오는 편입니다. 또한 고급유가 아니라 일반유 세팅이라는 점, 요것도 유지비에 또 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따져봤을 때에도 나쁘진 않은 결과 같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모드를 조금 바꿔서 지금 스포츠 모드로 한번 코너를 급하게 들어가 보면 아무래도 좀 차체가 크기 때문에 부담이 있긴 있어요. 코너를 돌아 나갈 때에 약간의 뒤뚱거림이나 understeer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엘에스디가 작동을 하면서 이 차체를 잘 잡아주고 있다는 거, 이거는 분명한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좀 더 이렇게 과격한 주행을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지브이팔십보다는 다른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웬만한 수준에서는 그래도 꽤 선방하고 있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형이 되면서 느낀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정숙성 부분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도 상당히 조용한 차였거든요. 상당히 정숙했는데 방음재를 좀 더 많이 넣었다고 해요. 그리고 엔브이에이치를 높이는 데에 좀 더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게 실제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실내에 타 있으면 정말 이 외부의 소음을 딱 차단시키는 듯한 그 완벽한 차폐된 느낌이 확실하게 전달이 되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아, 노력 많이 했구나 라는 네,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다만 이 하체에서 뭐 stabilizer나 부싱 등을 개선해서 승차감을 좀 더 좋아지게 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승차감이 좋아졌다기보다는 차의 거동이 뭔가 좀 뒤뚱거리던 게 확실히 덜해졌다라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걸 개선해서 승차감이 좋아졌다? 이거는 약간 question입니다. 이 부분은 휠을 작은 사이즈로 바꾸기 전까지는, 혹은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요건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시승해 보시면서 아, 난 이 정도는 괜찮아, 나는 이건 좀 안 되겠는데? 라고 직접 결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stabilizer와 부싱 개선을 통해서 확실히 주행 안정성, 조종성은 좋아졌다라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위주로 여러분들도 이 차가 과연 나와 잘 맞는지 직접 한번 시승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다른 차들과 비교도 해보시면서 또 좋은 차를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질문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시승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